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달이티비의 배달입니다. 배달이티비에서 상당히 많은 질문이 올라오는 저한테 맞는 배드민턴 라켓을 추천해주세요 라는 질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해요. 배달이 생각에 본인에게 맞는 라켓 추천을 해주세요 라는 질문에 제가 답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국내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배드민턴 메이커가 정말 많아요. 요넥스나 빅터, 그리고 뭐 리닝, 요새는 아디다스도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주봉도 있고 플라이파워, 뭐 트라이온 등등등 정말 많은 라켓들이 있잖아요. 그 많은 브랜드에서 사용해본 라켓이 정말 한정적이라는 점, 라켓 리뷰를 통해서 제가 꾸, 꾸준히 라켓을 여러, 여러 라켓을 지금 사용해 보려고 하고 있지만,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정말 중요한데, 그 사람에 대한 근력과 뭐 탄력, 그리고 원하는 게임 스타일, 그리고 그 사람의 장단점, 이런 거를 제가 주변에 저랑 같이 운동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은 그것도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좀 여러 번 같이 운동을 하면서 느껴봐야 되는데, 그런 게 없는 상태인 구독자나 이제 시청자분들이 질문을 달아줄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제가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라켓을 추천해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제가 괜히, 저는 듀오라 텐과 나노 구천구백을 쓰고 있는데, 아, 이 라켓이 좋아요 라고 추천을 해드리는 순간 일단은 그분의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라켓이라는 거 자체가 최소 십만 원, 제가 사용하는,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라켓은 최소 십만 원에서 뭐 최대 삼, 사십까지도 가는 라켓들이 있는데, 그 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추천을 해줬다는 이유만으로 구매를 하시고, 만약에 안 맞으거나 그러면 중고로 팔거나 아니면은 그냥 가방 속에 묵혀두게 되는데, 그 상태가 너무 죄송하다는 거죠, 제 말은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, 제가 라켓을 찾는 게 아니라 라켓이 나한테 맞게끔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 라켓 저 라켓 다 써봐도 다 이게 뭔지 모르겠고 감이 도통 안 잡힐 수가 있어요. 배달이 리뷰를 통해서 라켓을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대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부분을 이해하시고, 그런 다음에 본인이 라켓을 사용해 보시면서 아, 이 라켓은 이렇게 느끼는 거구나 면서 본인이 라켓을 찾는 거를, 그런 과정을 저는 이제 추천을 해드리, 항상 해드렸어요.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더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,